귀를 보면 건강이 보인다. 우리 몸의 건강 기록부 귀. 평소에는 귀 건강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귀를 보면 전신의 건강을 알 수 있을 만큼 중요한 혈자리들이 많이 모여 있다고 합니다. 귀를 반으로 접거나 바깥쪽 귓바퀴를 따라 눌러봤을 때 통증이 느껴지는데요. 이때 자연스러운 통증이 아니라 깊숙하게 뚫고 나간 느낌이나 터지는 느낌 혹은 찌르는 느낌이 있을 경우엔 몸에 이상이 있음을 의심해야 한다고 하네요. 귀 색과 상태로 건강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귀 색이나 상태로 건강을 가늠할 수 있는데요. 우선 귀가 상대적으로 빨간 분들은 신장에 허열이 있는지 의심해야 한다고 하는군요. 종기나 염증이 있는 경우는 신장의 습열과 진열이 과도한 상태라고 하네요. 많은 분들이 나고 나는 돌기 역시 위치에 따라 장기가 붓거나 뭉쳐있는 거래요. 핏줄이 보이는 경우에는 위치에 해당하는 장기의 통증이 있거나 기력 저하를 의심해야 된다고 하는군요. 각 부분의 귀의 혈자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건강을 확인해 보기 위해 신체 부위에 따른 귀의 혈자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깨가 아픈 경우에는 귓볼 위쪽에 통증이 발생하는 형태로 건강 이상을 파악해 볼 수 있대요. 인체 부위별로 대응점을 찾아서 꾸준히 자극해주면 해당하는 오장, 오장육부의 기능이 개선된다고 하네요. 하지만 너무 많기 때문에 모두 외우시기 힘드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린 부위만 기억해주세요. 우선 정신 안정점은 금연침과 불면증에 도움이 되고요. 귀 가운데 연골은 소화기관에 해당되므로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자극해주세요. 귀의 지압점 지도를 보면서 열심히 관리하셔서 모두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요.